우리는 어떻게 다시 태어나는가? 재생에 대한 아비담마적 해석. 구나라트나. 일. 변화의 법칙. 들어가는 말. 이 책의 목적은 윤회를 증명하는 데 있지 않고 윤회론에 대한 불교의 관점을 이해하는 데 있다. 라다크리슈나는 생명과 움직임으로 가득 찬 이 세계는 항상 변화하지만 그 중심에는 한 가지 법칙이 있다고 했다. 이 법칙이 바로 다르마이다. 이 법은 우주의 근본 법칙으로서 다양한 방식으로 드러나는데 이 법의 작용으로 재생현상이 일어난다. 그러므로 이들 법칙에 대한 검토로 이야기를 시작해야 되겠다. 그런데 이들을 법칙이라 부른다 해서 어떤 통치기구가 반포했거나 사람이 제정한 규칙인 것은 아니다. 이들은 사람이나 물질의 경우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 벌어지는 사건이나 사물에도 작용하는 작용 방식을 가리킨다. 윤회를 이해하기 위해 검토해야 할 근본 법칙은 변화의 법칙이다. 그것은 이 세상 어떤 것도 영원하지 않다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모든 것은 변화하게 되어 있다. 그러면 이 변화란 무엇인가? 변화의 모습은 실로 다양하고 드러나는 방식도 다양하다. 성장, 쇠퇴, 상승과 몰락, 증가와 감소, 확장과 수축, 제한과 확대, 진보와 퇴보 등은 변화의 양상들이다. 이 변화의 법칙의 중요한 특징은 모든 것이 변하면서도 그 무엇도 소멸되지 않는다는 것이다. 형태만이 달라질 뿐이다. 그래서 고체는 액체가 될 수 있고 액체는 기체가 될 수 있지만 어떤 것도 완전히 없어지진 않는다. 물질은 에너지의 한 표현이며 따라서 에너지 보존의 법칙이 적용된다. 심지어 죽음에 이르러서도 신체는 어느 한 군데도 소멸되지 않는다. 모습만이 바뀔 뿐이다. 생명이 없어진 신체의 각 부분들은 해당 부위의 성질에 따라 액체나 기체 등으로 변화한다. 우리는 변화의 법칙이 갖는 중요한 특성을 생각한다. 한 조건 혹은 상태와 그 다음 나타난 조건 상태 사이를 가르는 경계선이 없다는 것이다. 이들 조건이나 상태는 물샐 틈 없이 밀폐된 칸막이 안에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의 조건 상태는 다음 조건 상태로 되어 들어간다. 넘실대며 출렁이는 대양의 파도를 생각해보자. 솟아오른 파도는 저마다 다른 파도를 이루며 가라앉고 다른 파도는 또 다른 파도를 일으키며 가라앉는다. 하나의 파도와 다, 다음 파도 사이에는 경계선이 없다. 세상의 모든 것들이 그와 같다. 이 장 생성의 법칙과 연속성의 법칙. 식물의 씨앗은 순간순간 묘목이 되는 과정에 있다. 묘목은 순간순간 나무로 커가는 과정에 있다. 생성의 법칙에 의존하여 연속성의 법칙이 있다. 생성은 연속성으로 통하고 생성의 법칙에는 연속성의 법칙이 따른다. 변화의 법칙은 사물을 바꿔놓을 뿐 소멸시키지는 않는다. 형태는 바뀔지라도 특정 에너지들은 존속된다. 이렇게 볼 때 연속성 또한 모든 사물의 특성이다. 하나의 조건 상태와 다음 조건 상태를 구별짓는 뚜렷한 선이 없는 것도 연속성이 있기 때문이다. 그 사이에는 시간적 간격도 없다. 시간도 연속적이다. 문법학자는 과거, 현재, 미래가 물샐 틈 없는 칸막이들 안에 나누어 떨어져 있는 듯이 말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모든 사물이 과거, 현재, 미래에 걸쳐 연속적 진행 과정을 보이고 있다. 그렇다면 인간만이 이들 움직이는 과정 가운데서 과거도 없고 미래도 없이 홀로 서 있을 수 없는 것이다. 변화, 생성, 연속성의 법칙 같은 기본적이고 강력한 법칙이 죽는 순간이라 하여 사람에 대해서만 정지될 수는 없는 것이다. 삼 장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 윤회생사를 이해하기 위해 검토되어야 될 또 하나의 기본 법칙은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이다. 이 법칙의 기본 가설은 모든 작용에는 반작용이 있다는 것이다. 행위로부터 결과가 나온다는 것이다. 물리세계와 정신세계에 동일하게 적용되는 법칙이다. 이것을 카르마의 법칙이라고 말한다. 사람이 행한 행위의 결과를 지배하는 것이 업의 법칙이다. 어떤 행위와 그 결과 간에 작용하는 원칙은 씨 뿌린 대로 열매를 거두는 것이다.
만약 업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작용한다면 왜 착한 행위를 한 어떤 사람은 좋은 결과를 거두지 못하고 나쁜 행위를 한 사람은 그 악행에 대한 응분의 고통을 받지 않고 잘 사는가 하는 질문이 나올 수도 있다. 그럴 경우 사람들은 업의 법칙의 타당성을 의심한다. 이 세상 사람들 사이에 기쁨이나 슬픔이 불평등하게 분배되어 있다고 보는 것이다. 이러한 상황들이 변칙으로 보이는 것은 그 법칙 적용의 시간대가 이번 한 생이라는 좁은 범위에 제한되어 있다고 생각했을 때이다. 그렇지 않고 전생과 내생을 가정한다면 모든 상황은 설명이 된다. 행위의 결과가 현실화되는 시기에 대해서는 모든 영역의 행위 전반에 걸쳐 어떤 결과는 즉각적으로 어떤 결과는 지연되어 나타난다는 것이 일반론이다. 결과가 항상 그 원인 작용이 일어났던 순서대로 일어나는 것은 아니다. 업의 법칙에 의해 하나의 행위 뒤에는 그 과보가 따라온다고 생각하지만 다른 원인적 요소들도 끼어들 수 있으므로 이들이 섞여 결과를 빚어내는 경우가 많다. 하나의 원인이 오로지 하나의 결과를 낳을 수는 없다. 하나의 원인이 다수의 결과를 낳을 수도 없다. 다수의 원인이 단지 하나의 결과만을 산출할 수도 없다. 복합적 원인들과 복합적 결과들에 관한 이 이론에 대해서 청정도론은 이렇게 말한다. 하나의 결과든 여러 결과든 오직 하나의 원인으로부터 나올 수는 없고 여러 원인에서 오직 하나의 결과가 나오는 것도 아니다. 그러므로 하나의 결과를 낳기까지는 여러 원인이 결합해야 한다. 이렇게 결합된 원인들의 일부는 그 결과를 촉진시킬 수도 있고 일부는 그 결과를 방해할 수도 있으며 다른 일부는 결과를 없앨 수도 있다. 사람이 다시 태어난다는 가정이 성립할 때에만 인생의 모든 변칙적 상황이나 불공평함이 설명될 수 있다. 재생을 믿으려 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들 비정상적 사태를 다른 방식으로 설명하려 했다. 그런 시도들은 말이 되지 않거나 재생이론보다 더 받아들이기 어려운 가정에 기초를 둔다.
사 장 인력의 법칙. 윤회를 이해하기 위해 검토해야 할 또 하나의 원리는 인력의 법칙이다. 이 법칙은 같은 것들끼리는 서로 끌어당긴다는 원칙이다. 이 법칙은 무정물 에너지계에서뿐 아니라 생명체에서도 작용한다. Birds of a feather flock together 이라는 속담은 이런 경향을 가리킨다. 새뿐 아니라 동물들도 무리를 짓는다. 인력의 법칙이 인간계에 적용될 경우 다른 계에서는 작용하지 않는 면이 더 있다. 사람은 유사한 성향을 가진 사람을 끌어당길 뿐 아니라 그가 아주 좋아하는 물건이나 갈망하는 조건, 상황 등을 끌어당길 수도 있다. 물질이나 조건을 끌어당기는 이런 능력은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다. 예를 들어 수년 전에 잃어버린 친구의 주소를 가장 아쉬울 때에 전혀 뜻밖의 곳에서 찾게 되는 경우가 있다. 이미 절판되어 구할 수 없는 책을 꼭 필요로 할 때에 헌책방에서 발견하는 경우도 있다. 사람들은 그것을 우연이라고 한다. 그러나 우연이 아닌 다른 원리에 따라 일어났다고도 할 수 있다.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우리네 욕망의 진동 속에 욕망을 구현시키려는 강력한 힘이 있기 때문이다. 유정물의 세계에서 동기를 유발시키는 강력한 힘은 욕망이다. 그것은 탄하라고 부른다. 수많은 욕망들이 이 근본 원리로부터 탄하로부터 솟아오른다. 그런데 이 탄하 혹은 갈애에는 세 가지 특수한 상이 있다. 그 중에 하나가 존재에 대한 갈애이다. 인간의 삶과 행위 면에서 이 형태의 갈애가 얼마나 널리 퍼져 있는가는 잘 알려져 있지 않다. 다양하기 그지없는 인간의 활동 밑에는 이 존재에 대한 갈애가 깔려 있다. 사람은 살아가는 찰나를 거의 모두 의식적으로 또 더욱더 자주 잠재의식적으로 갈애가 시키는 대로 움직인다. 존재하고자 하는 욕망, 계속 살고 싶은 욕망은 다른 모든 욕망의 원천이 된다. 우리는 돈을 벌고 밥을 먹고 옷을 입는다. 우리가 죽기를 원해서가 아니라 살기를 바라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사랑하고 미워한다. 꼭 마찬가지 이유에서 우리는 투쟁하고 계획을 세운다. 거짓을 말하고 죄를 저지르는 것 모두가 살고 싶어서이다.
이렇게 존재하고자 하는 갈애는 의식적으로뿐 아니라 무의식적으로도 자리 잡고 있다. 생각이 모두 다 그러하듯 갈애도 에너지의 한 표현이다. 그러므로 없어질 수 없다. 이 갈애는 강력하고 지속적인 에너지의 표현으로 사람이 죽는다 하여 소멸되는 게 아니다. 오히려 죽음의 순간 인력의 법칙에 따라 살고 싶다는 끈질긴 욕구 혹은 갈애에서 나오는 에너지가 죽어가는 사람에게 바로 그 다음 존재를 위해 필요한 조건들을 끌어당겨준다. 그러므로 존재에 대한 갈애가 그를 다시 존재하게 만든다. 살겠다는 의지가 그를 재생시킨다. 오 장 마음과 변화의 법칙. 우리는 육체가 어떻게 변화의 법칙에 지배받는지를 안다. 이제 몸과 마찬가지로 마음 역시 같은 법칙의 지배를 받는지를 봐야 한다. 마음은 물질적인 게 아니다. 과거 어떤 유파의 사상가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마음은 두뇌에 자리 잡고 있는 게 아니다. 불교 심리학에 의하면 마음이란 단지 생각들의 연속적인 흐름일 뿐이다. 생각은 작용하고 있는 마음이다. 바람이 움직이는 공기일 뿐이듯 생각은 움직이고 있는 마음에 지나지 않는 것이다. 그런데 생각은 에너지의 표현이므로 마음도 생각과 마찬가지로 사라질 수 없다. 다만 변화할 뿐이다. 마음은 찰나찰나 바뀐다. 한 찰나 어떤 생각이 마음을 차지하면 다음 찰나 다음 생각이 그 자리를 차지한다. 생각들은 마음속에서 빠른 속도로 서로의 뒤를 잇는다. 그래서 마음은 강물에 비유된다. 한 생각이 다음 생각으로 녹아들어가는 진행 과정이 빠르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이 어떤 독립적인 정체성을 갖고 있다고 본다. 생각이라는 정신적 기능을 행하는 영구적인 무엇이 우리 마음 안에 주재하고 있는 듯이 생각하게 된다. 모든 생각은 사라질 때 자체 특유의 모든 에너지 잔존 효과를 가지기 때문에 잠재의식 혹은 무의식에 무언가를 남기게 된다. 사람은 이런 전달 현상을 감지하지 못한다.
정신적인 모든 과정이 의식 단계의 마음에 떠올라 감지되는 게 아니다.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정신적 과정이 많다. 삶과 죽음의 차이가 단지 한 심찰나뿐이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이 생에서 찰나찰나 삶이 바뀌는 것이나 한 존재에서 다음 존재로 삶이 바뀌는 것이나 본질에 있어서는 같다. 뒤따른 생에서의 첫 번째 심찰나는 자력으로 발생된 독립적인 것이 아니다. 그것은 그 앞생의 마지막 심찰나의 속편이다. 그것은 비록 다른 세계에 다른 몸으로 태어나더라도 내내 앞의 생을 구성했던 일련의 연속적인 심찰나들과 이어진 연속물이다. 앞생각의 마지막 의식 단계의 심찰나가 뒤이은 생의 첫 번째 심찰나를 조건짓는 것이다. 육 장 의식 단계의 마음과 무의식 단계의 마음. 마음은 위티치따와 비왕가치따로 나뉜다. 즉, 의식 단계의 마음과 무의식 단계의 마음으로 나뉜다. 서양의 가설에 의하면 사람의 마음은 의식, 잠재의식, 무의식으로 나뉜다. 의식의 수준에는 자기가 뭘 행하고 말하는지 아는 자각이 존재한다. 그보다 깊은 잠재의식 수준에는 의식의 마음을 지나쳐간 생각들이 남긴 인상과 기억들이 있다. 이들 인상들 중 상당 부분은 마음대로 되불러낼 수 있다. 또 그들 중 일부는 저절로 의식 속에 떠오르기도 한다. 가장 깊은 수준은 무의식인데 거기에도 의식 수준의 마음을 지나쳐간 인상과 생각의 기억들이 감추어 있으나 원하는 대로 되불러낼 수는 없다. 불교 심리학에서는 이들 세 가지 층을 위티치따와 바왕가치따로 나눈다. 의식의 단계는 위티치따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고 잠재의식, 무의식을 합해서 바왕과 치따라고 알려져 있다. 잠재의식과 무의식은 별개의 분리된 칸으로 취급되지 않는다.
바왕가 찌따는 위티치따, 즉 의식 단계의 마음을 통과한 모든 생각들의 인상과 기억들이 들어있는 저장고이다. 모든 경험과 성향은 그곳에 저장되면서 거기로부터 의식 단계의 마음에 영향을 끼친다. 바왕가 찌따는 여러 측면에서 서구 심리학의 무의식과 유사하지만 같은 것은 아니다. 바왕가 찌따는 서구의 무의식보다 범위가 넓다. 무의식 단계의 마음이 의식 단계의 마음보다 더 중요하다. 바왕가 찌따는 의식의 측면에서 보아 활동적이지 않을 뿐 잠재의식적으로는 활동적이다. 그것은 의식에 떠오르지 않는 상태의 활동이다. 의식 단계의 마음은 한 찰나에 오직 하나의 생각이나 관념을 수용할 뿐이나 잠재의식 내지 무의식 단계의 마음은 의식 단계의 마음을 드나드는 모든 생각, 관념, 인상을 수용한다. 무의식 단계의 마음의 또 다른 특징은 때때로 그 안에 감추어져 있는 생각들 중 일부가 의식 단계의 마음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이다. 최면을 통해서 일깨워질 수 있다. 칠 장 생각, 생각과정 및 심찰나. 생각이란 어떤 대상을 의지하거나 알아차리는 것이다. 생각의 대상은 밖에 있는 것일 수도 있고 내면의 것일 수도 있다. 의식 상태에서든 무의식 상태에서든 사람이 생각을 하지 않을 찰나는 없다. 불교에서는 생각을 하나의 단일한 개체로 보지 않는다. 그래서 생각이란 말 대신 생각 과정, thought process라는 말을 사용한다. 우리가 생각이라고 부르는 것이 실은 생각 과정인 것이다. 생각 과정이란 무엇인가? 우리는 마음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생각들의 연속체라는 것을 알고 있다. 실제로 마음은 단일체가 아니라 진행 과정이다. 심찰나라는 건 무엇인가? 하나의 생각 과정의 지속시간을 측정하는 단위는 심찰나이다. 이 또한 시간을 무한히 작게 분할한 것이다. 모든 심찰나들은 바다의 파도가 솟구치는 덧없이 짧은 찰나 동안 머물렀다가 가라앉아 버리듯이 의식 단계의 마음에서 일어나 한 찰나 거기 있다가 무의식 단계의 마음으로 가라앉는다. 그러므로 하나의 심찰나가 거치는 단계는 다음과 같다. 일. 시작 단계, 발생 단계. 이. 지속 단계. 삼. 정지 단계. 이 세 단계는 매우 짧은 시간에 일어난다. 이렇게 짧은 하나의 심찰나도 그냥 버티고 있는 게 아니고 첫째에서 둘째 단계로, 둘째에서 셋째 단계로 질주하고 있는 것이다. 하나의 생각 과정은 십칠 심찰나로 이루어진다. 각 심찰나는 다시 세 단계로 나누어져 있다. 하나의 생각 과정을 끝내어 완성시키려면 십칠 심찰나들이 일어났다가 머물렀다 사라져야 한다. 열일곱 번째 심찰나의 정지 단계가 사라지고 다음번 생각 과정에서 첫 번째 심찰나의 발생 단계가 일어나기 전 바로 그 연결점에서 하나의 생각 과정이 끝났기 때문에 의식 단계의 마음은 가라앉고 무의식 단계의 마음이 활동하여 나타난다. 이 무의식 단계의 마음도 오래가지 않는다. 이 역시 짧은 한 찰나 동안 무의식 단계의 마음에 남았다가 사라져 다음 생각 과정이 의식 단계의 마음에 떠오른다. 이 새로운 생각 과정도 십칠 단계 혹은 십칠 심찰나들의 과정을 거친다. 그러면 무의식 단계의 마음이 다시 나타난다. 이런 방식으로 식의 진행 과정이라는 개울물은 흐르는 것이다. 하나의 식의 단계는 그 다음 단계로 고스란히 녹아든다. 한 식의 단계와 그 다음 단계 사이에는 뚜렷한 경계선이 없다. 그러므로 한 심찰나의 발생 단계와 그에 이어지는 지속 단계 사이에 혹은 지속 단계와 정지 단계 사이에 구분이 없다. 마찬가지로 한 생각 과정과 다음 생각 과정 사이에도 구분이 없다. 하나의 의식적 생각 과정이 끝나고 다음 것이 시작되기 전에 무의식 단계의 마음이 나타난다고 말은 그렇게 하지만 여기에도 구분선이 없다. 의식 단계의 마음은 무의식 단계의 마음으로 녹아들기 때문이다. 어느 부분에서나 또 어떤 상황 하에서나 각 정신 단계는 다음 것에 그렇게 녹아든다. 그래서 죽는 사람이 마지막으로 의식하는 식의 단계도 그 다음 생의 태아의 첫 번째 식의 단계와 녹아든다.
이것은 심적 현상이지 물리적 현상은 아니기 때문에 거리는 장애가 되지 않는다. 죽는 사람이 마지막으로 의식하는 정신적 상태의 결과는 어떤 특정한 육체적 요인들과 더불어 다음 생에 태어나는 태아의 명색을 이루게 되는 것이다. 십이 장 최면을 통한 전생기억. 의식단계의 마음에 들어온 모든 일이나 느낌, 욕망들에 대한 생각은 의식단계의 마음에서 사라져버리기 전에 그들의 인상을 무의식에 남긴다는 이론은 최면과학을 연구하는 심리학자들에 의해 입증되었다. 천구백오십 년에 출판되어 선풍을 일으킨 책이 있다. 지나 사미나라가 저술한 윤회의 비밀이다. 그것은 에드가 케이시가 말한 놀라운 치료의 내용들을 다루고 있다. 에드가 케이시의 기법은 자신이 최면에 든 다음 환자들의 전생을 보고 이번 생에서 고생하는 질병의 이유가 있을 때는 그것을 찾아내는 것이었다. 케이시는 최면 상태에 있는 동안에는 질병에 대한 처방을 하였으나 깨어난 다음에는 자기가 말한 걸 기억하지 못했다. 환자나 환자 대신 누군가가 에드가 케이시에게 질문을 해야만 했으며 그러면 그가 답을 해주고 질병에 대한 처방을 해주었다. 이때 얻은 대답들을 타자를 쳐서 한 벌은 환자에게 또 한 벌은 기록 파일에 보관했다. 이런 방법을 리딩이라고 부른다.